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지독한 어지러움증 때문에 11월 첫날과 둘째 날의 말씀을 나누지 못했습니다. 갑작스럽게 발생한 어지러움증이라 미리 말씀드리지도 못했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죄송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100배의 추수를 거두는 복된 11월 되길 축복합니다. 지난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을 타락시킨 구약의 대표적 인물인 가인, 발람, 고라 자손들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율법을 무시하며 자신의 쾌락과 주머니를 위해 이스라엘을 타락시킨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다서의 거짓 교사들도 그들과 마찬가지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말하고 영적인 능력을 강조하지만 육체적인 정욕과 자신들의 주머니를 위해 성도를 타락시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들에 대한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본문은 유다서 1장 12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멘. 거짓 교사들도 똑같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이 오늘 본문에 들어 있습니다. 12절 전반부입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아멘. 이 말씀에서 애찬이라는 표현은 주의 만찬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나눈 최후의 만찬을 따라 서로 저녁을 나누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본문은 성도들의 그런 저녁 식사를 애찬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간혹 주님의 만찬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그보다 애찬이라는 표현으로 더 자주 사용된 성도들의 저녁 식사는 신앙인들이 함께 저녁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과 11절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씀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아멘. 이렇게 서로 모여서 밤이 깊도록 떡을 떼며 말씀을 강론하고 신앙을 위해 대화하는 시간이 애찬 시간이었습니다. 거짓 교사들도 주님의 만찬을 함께 나누는 겉으로는 똑같은 기독교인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의 애찬은 사도들의 애찬과는 달랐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애찬 때에 음식을 먹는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공동번역은 본문 12절 전반부를 이렇게 번역합니다.
이 자들은 염치도 없이 흥청망청 먹어대고 자기네 배만 채우며 아멘. 이렇게 번역합니다. 거짓 교사들에게 애찬의 목적은 사도들처럼 성도들과 신앙교제를 나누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애찬의 목적은 음식을 먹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흥청망청 먹어대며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성도들의 신앙 여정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도 못합니다. 오히려 성도들의 신앙 여정을 가로막고 침몰시키는 암초의 역할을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본문은 거짓 교사를 너희 애찬의 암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말도 그럴듯하고 설득력도 있고 지성이 넘치는 듯하지만, 그래서 성도들이 귀를 기울이지만 실제로는 성도들의 신앙 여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들은 거칠고 메마른 광야에서 물 한 방울 떨구지 않는 메마른 구름일 뿐이고 시장길을 달래주지 못하는 뿌리까지 뽑힌 나무일 뿐이랍니다. 12절 후반부입니다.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아멘. 베드로후서 때도 나눴지만 광야길을 갈 때 건조한 바람과 건조한 구름, 열매 없는 나무는 나그네들에게 아무런 희망도 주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광야길을 마치는데 눈꽃만큼의 도움도 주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들이 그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신앙 여정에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고 오히려 걸려 파선하게 만드는 애찬의 암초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거짓 교사들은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멘. 거짓 교사들은 파도가 치면 더러운 쓰레기를 해변가로 옮기는 파도의 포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수치를 드러내는 물결에 지나지 않는다는 표현이 그런 의미입니다. 또한 그들은 에녹일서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어긴 별들과 같답니다. 하늘에서 빛나야 할 시간에 빛나지 않고 정해진 길을 따라 순환하기를 거절하며 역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별들처럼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역행하도록 유혹하는 자들이랍니다. 유다서는 신앙 여정에 도움이 되지 않는 거짓 교사들의 가치를 성도들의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자연의 일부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거짓 교사의 정체를 더 잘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혼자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도록 논리적으로 유혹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혼자만 멸망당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성도들까지 자신들과 함께 멸망하도록 지적으로 유혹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유다서는 성경 말씀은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를 이처럼 여러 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암초인 거짓 교사들을 피해 우리가 신앙 여정을 무사히 마치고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거짓 교사의 정체를 거듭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신앙 여정의 암초밖에 되지 않는 거짓 교사들을 잘 피하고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예수